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일을 보내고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 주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저희로 주님을 앙망하는 자 되어 이 시간 고요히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또 명철을 얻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부른 찬양의 가사처럼 오늘은 하늘을 두루마리 삼아 붓을 들어 지금껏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써보는 거룩한 상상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이 땅에 나게 하셨으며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셨고 예수님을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로 고백하게 하시며 주님 꿈꾸셨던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마음에 품게 하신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할 만한 여유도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할수록 사실은 염치가 없습니다. 이 시대의 풍조에 쉽게 휩쓸리고 세상에서 적당히 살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관심은 우리 자신과 가족을 넘어서지 못하고 우리 자신의 결핍을 더 사고 더 먹고 더 놀고 더 가지고 더 오르는 것으로 채우려 하기 때문입니다. 개인주의와 소비주의와 물질주의와 상대주의가 편만한 세상에서 우리도 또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주님, 우리는 우리 주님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하면서도 주님을 자랑하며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적인 장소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 또 친구들과 있는 자리에서 가족들과 함께 앉은 식탁에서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취미와 요즘 새로 알게 된 맛집에 대해서는 신나게 이야기를 하지만 신앙과 복음에 대해선 침묵할 때가 얼마나 많고 도리어 그런 이야기가 나올 때면 얼굴을 붉힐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자랑스러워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이 우리에게 즐거운 일임을 알게 해 주십시오. 영예로운 일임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십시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사는 일이 우리에게 최선의 길임을, 주의 영광을 위한 삶이 가장 복된 삶임을 우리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폐에서부터 시작한 암이 뇌로 전이되어 고투하고 있는 우리 집사님을 살피시고 치료의 길을 찾게 하시고, 중한 암투병에도 딸 결혼식을 앞두고 있어 삶에 대한 의지를 다니는, 다지고 있는 우리 권사님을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항암 중에 있는 이로 견디게 하시고, 희귀병에 걸려 주님께 소망을 둘 수밖에 없는 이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언제부턴가 말수가 줄어든 가족의 입 열어주시고, 아버지와 관계가 깨져버린 아들의 마음을 돌려주시고, 일절 외부와의 교류를 차단한 채 자기 방이라는 동굴로 들어가 버린 자녀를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 험한 시절 사업을 접은 이들도 있습니다. 그 마음도 위로하여 주시고, 생각지도 않은 손실을 입어서 낙담한 사람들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주님께서 치유하신 분이심을, 일용할 양식을 먹이시는 분이심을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계 지도자 모임으로 부산으로 출타 중인 김경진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시대와 우리 자신을 살필 수 있는 명철을 주시고, 앞날을 열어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시며, 말씀의 꼴을 먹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에게 들어야 할 말씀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실 우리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시편 백육 편 삼십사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육 편 삼십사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할지어다. 할렐루야. 몇 년 전에 우리 민족이 겪었던 그 비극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징계로 해석할 수 있는가를 놓고서 논란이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던 역사, 해방 이후에 남과 북으로 분열되었던 역사, 또 육이오라는 동족 상잔의 비극. 왜 이런 일들이 한반도에서 일어났을까 물었던 거죠. 근데 왜? 라는 이유를 묻는 질문은 되게 어려워요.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지? 우리 자신에게도 묻기 어려운 질문이지요. 근데 우리 민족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이걸 묻고 신앙적인 해석을 제시하기 시작하면 신앙 공동체 밖에 있는 분들은 잘 이해를 못할 뿐만 아니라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이의를 제기하는 이들이 일어납니다. 그래도 우리 같이 하나님을 역사의 주관자로 고백하는 이들이 동의하는 게 두 가지가 있죠. 모두 동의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첫 번째는 역사적인 비극이 이미 일어났다는 거. 두 번째는 그런 역사적인 비극마저도 우리 하나님께서 허용하셨다는 거. 근데 여기서도 논란이 일어나요. 첫 번째 사안이야 이제 이미 일어난 일이니까 오케이인데, 문제는 두 번째죠. 하나님께서 허용하셨다는 건데, 하나님이 허용하셨다는 말이 하나님이 직접 일으키셨다는 말인지 아니면 우리 하나님이 막지 않으셨다는 말인지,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그 비극의 원인인지 아니면 비극이 일어나도 방치하시는 분이신지.
비극사가 있죠. 우리 민족의 비극사, 그 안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선한 섭리가 흐르고 있습니다. 뭐 요 정도로 이야기한다면 별로 문제될 게 없지만 이 비극의 원인을 설명하려고 하면 그리 간단하지가 않아요. 당시에 몇몇 신학자들이 이 문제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정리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셨다고 선언적으로 말할 수 없다. 하나님을 비극의 원흉, 비극의 집행, 집행자라고 말할 수 없다. 신약학자이고 목회자인 미국에서 목회하시는 김영복 목사님이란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이런 글을 썼습니다. 삼위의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신다. 하나님의 주권 혹은 통치권이 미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다. 하지만 하나님은 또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 하나님은 인간의 자유의지를 손상시키지 않으시면서 당신의 주권을 행사하신다. 인간 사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이 두 가지 축 사이에서 일어난다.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의지. 서로 밀고 밀치는 긴장과 서로 당기고 끌리는 연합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만들어 나가신다. 근데 이 관계는 살아있다. 언제나 같은 방식으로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주권이 인간의 자유의지를 한계선까지 밀고 나가 정권적으로 역사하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인간의 자유의지가 하나님의 주권을 한계선까지 밀어붙일 때도 있다. 인간사의 모든 일들은 이 관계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며 우리는 각각의 사건 앞에서 신중하게 분별해야 한다. 아침에 읽기에는 좀 어렵죠. 네. 근데 비단 이분만의 결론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전면적으로 작동할 때가 있고 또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선택과 결정을 두고 보실 때가 있어요. 심지어는 파국적인 결말로 치닫는, 치닫게 하는 인간의 악한 결정마저도 하나님께서는 두고 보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행하신 것이라 단정해서는 안 된다는 게 이제 신학자들의 정리 중 하나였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이 두 번째 정리인데요. 이전에 일어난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언제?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을 때가 있어요. 언제? 남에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 다른 공동체에 일어날 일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 안에서 일어났거나 내지는 신앙 공동체와 직결된 일일 때. 누가?
그 일을 겪은 당사자가, 아니면 그 일이 일어난 그 궤적을 따라서 함께 왔던 공동체가, 어디서? 신앙 공동체 안에서. 밖에서가 아니라 신앙 공동체 안에서. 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냐면 그들은 그렇게 해석해야만 하는 언약 공동체의 일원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가 그랬습니다. 가나안에 안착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번성하는 그 백성, 출애굽했을 때에는 행복한 백성이 되길 꿈꾸면서 왔어요. 근데 가나안에 정착했는데 사방에서 호시탐탐 이스라엘 민족을 노리고 있는, 아주 거침없이 쇄도해 오고 있는 그런 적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질문 들지 않았을까요? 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앉히셨을까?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으로 밀어붙였어요. 포로로 끌려가, 끌려가게 될 때 하나님 왜죠? 시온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던 성전이 어떻게 이렇게 무너질 수 있죠? 이런 질문을 던졌을 거예요. 근데 그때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답을 얻었어요. 비극적인 역사를 되짚어 가면서 그 일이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심판이지라고 해석했어요. 가나안 땅, 이스라엘을 둘러싼 가나안 토착 족속, 그 이스라엘과의 영토 전쟁의 결과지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바벨론과 이집트와 시리아, 이 고대 근동의 정치적인 역학을 거론하면서 국방력이 약해서 그래, 정치술이 없어서 그렇지, 외교체계 실패지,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비극적인 역사를 되짚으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결론을 내렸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그들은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공동체임을 잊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언약 체결하고 난 뒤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명령대로 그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처럼 계명과 율례를 지켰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어요. 계명과 율례로부터 벗어난 삶을 살았더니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어요. 하나님께서 언약대로 하셨거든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이 언약 공동체의 역사 해석이 드러나요. 하나님께서 언약대로 하셨다.
여러분, 우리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가나안 땅에 안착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비극이 어디서 시작되었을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과 섞여서, 그들에게서 배워서, 또 그들의 우상을 섬겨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지경까지 이르렀는지 삼십칠 절 삼십구 절에 나와요. 같이 읽어볼게요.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기가 막힐 노릇이죠. 자녀를 제물로 바쳤어요. 가나안의 문화에 젖어들었어요. 그 질탕한 문화, 그 음탕한 문화에 젖어들기 시작했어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가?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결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노하셨다. 그들을 미워하셨다. 여러분, 왜 우리 하나님께서 노하셨죠? 율례와 계명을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언약 공동체는요, 다른 이들의 역사가 아니라 자신들의 역사를 이렇게 해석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해석이 아니에요. 해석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알려주셨어요. 누구를 통해서? 예언자를 통해서. 언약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노하셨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셨다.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하신 일이다. 언약의 체결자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언약의 당사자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어요. 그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죠. 근데 이들은 자신들의 자유의지를 끝까지 밀어붙여서 가나안 문화에 동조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가나안 문화의 꽃을 피우는 그런 파행적인 결과. 그러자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주권과 통치권을 정권적으로 밀어붙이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셨어요. 이방 민족의 침입을 받게 하셨고 국권을 빼앗기게 하셨죠. 언약을 체결했던 상대인 우리 하나님을 배신했고 하나님께서는 예고대로 심판하셨어요. 이들이 자초한 일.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어요.
제가 신학교에 들어가서 예언서라는 과목을 두 학기 동안 수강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예언서에 정통한 학자이셨던 선생님께서 반복적으로 여러 번 말씀하셨던 내용이 있었어요. 예언의 말씀은, 예언서의 말씀은 가급적이면 개인적인 해석하지 말라고. 이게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해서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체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언서를 적용하려고 하려거든 이제는 새로운 언약 공동체가 된 교회를 향해서 주신 말씀으로 받으래요. 이게 그분만의 독특한 견해가 아니더라고요. 대개 구약학자들이 그렇게 제안해요. 새로운 언약 백성, 새로운 언약 공동체에게 주신 말씀. 여러분, 사실 우리가 지금 처하고 있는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하고 그리 다르지 않아요. 한번 볼까요? 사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교회가 언론의 지탄을 받고 교회가 교회를 궁지에 몰아넣으려고 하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교세가 줄어들고 있고, 그러니까 교회를 미워하는 자들이 교회를 궁지에 몰고 원수들의 압박이 거세지고 다음 세대들이 그들의 수하로 넘어가고 있어요. 우리가 이런 현상을 보면서 언약 공동체로서 오늘 시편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십일 절 말씀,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여러분, 우리 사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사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이 말씀을 이렇게 읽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교회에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교회를 미워하사 그들을 세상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새로운 언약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읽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읽을 때 우리는 오늘 이 시편 말씀 언약 공동체의 고백처럼 우리 자신이 그동안 어떤 일을 행했는가를 되짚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왜 노하셨을까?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올무가 되었도다. 먼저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교회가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복음이 세상의 정신과 버무려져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우리 조국 교회가 그들의 행위를 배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자아실현과 성공의 가르침을 배워서 사랑과 희생의 원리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적대와 굴림의 원리를 배워서 그들의 우상으로, 우상을 섬김으로, 교회가 그들의 우상을 섬김으로 권력의 우상, 맘몬의 우상, 쾌락과 행복을 주는 아이콘에 도취되어서 교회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해서, 여러분, 언약 공동체는 심판과 파국의 원인을 이런 방식으로 찾아냈어요. 외부적인 요인, 시대 정신에 조응하지 못했기 때문에 변화에 둔감해서 정치적인 책략과 수세, 수사법의 부재로, 물론 그런 원인도 있죠. 그러나 근본적인 원인을 짚었어요. 왜? 언약 공동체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체결한 백성이니까. 왜 이런 일이 생겼는가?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교회가 거룩한 복음을 잃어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리스도에게 배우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가르침 실현 가능성이 없지 의심하기 시작해서 그들의 우상을 섬기며 그분의 영광을 위하고 사람을 생각하기보다 다른 우상을 짓고 만들었기에, 여러분, 그러니까 이 언약 공동체는 오늘의 상황을 우리 하나님의 심판으로 받아들일 때라야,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에 하신 일이라고 받아들일 때라야 비로소 근본적인 처방과 진단을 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과 공동체 자유 생각하면서 이 실패와 절망과 침체가 하나님의 심판임을 깨닫고 그 원인을 근본적인 데서 찾는 공동체는 복이 있는 거예요. 공동체가 어떻게 시작했는지를 기억하면서 자신의 약속대로 이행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공동체가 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공동체가 바로 언약 공동체예요. 여러분, 우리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이게 언약 공동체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경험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언약 공동체인 우리 조국교회가 우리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경험할 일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버리실 리 없잖아요. 한 번 맺은 언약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파기하시지 않거든요. 여러분, 그래요. 정말로 부르짖어야 할 때예요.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가? 세상을 원망하고 시대를 탓하기보다 우리 안에 있는 메스, 우리 안에 메스를 대고 우리의 방향을 바로하고 우리의 방식을 달리할 때, 우리의 부르짖음이 우리를 돌이키는 계기가 될 때, 우리 하나님은 틀림없이 언약을 기억하시고 뜻을 돌이키실 거예요. 오늘이 종교개혁주일 지나고 첫째 날이에요. 오늘은 교회를 위해서, 우리 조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작금의 상황이 우리가 자초한 하나님의 심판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자비를 간절히 구했으면 좋겠어요. 사십칠 절 말씀이 이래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의 바람 삼아서 교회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게 되길, 주님의 영예를 드높게 되길, 드높이게 되길, 그날이 속히 오길. 오늘은 교회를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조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더하여 오늘 우리 자신의 삶부터 돌이키는 삶이 되기를. 오늘 우리 세상에서 배우느라 오늘 말씀에서 배운 내용 잊어버리지 않기를.
세상을 섬기는 날이 아니라, 세상도 섬기지만 우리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날이 되기를, 우리가 오늘 그렇게 살기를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